한국에 온 지 30년 된 일본 식구 미요꼬의 독백입니다. 얼마 전 우리 교회 목사님께서 이기성협 회장님 말씀 동영상을 보내주셨다. 이기성협 회장님은 어머님과 섭리를 위하여 열정적이며 우리들에게 모범이 되시는 분 같다. 항상 협회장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따라야 하겠다. 협회장님의 말씀 동영상은 지금은 하늘 부모님 성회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세계평화통일 가정연합에서 하늘 부모님 교단으로 바꾼 어머님 지시의 전달과 우리의 자세에 대하여 열정적으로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말씀하신 내용이었다. 어머님이 이기성협회장의 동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매우 기뻐하셨을 것으로 생각된다. 역시 이기성회장님 최고입니다. 몇 년 전일까? 아버님께서 성화하시기 전에 훈독회에서 아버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기억난다. 훈독회는 아버님께서 직접 세우신 전통이며 아버님 말씀이 한 글자라도 바뀌면 해석의 차이 때문에라도 섭리적인 혼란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시면서 훈독회의 전통을 꼭 지켜주길 바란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8대 경전의 내용은 한자도 바꾸거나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난다. 가정맹세도 8대 경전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런데 아버님 성화 직후 가정맹세에 하나님이 하늘 부모님으로 어머님의 명령에 의해 바뀌었다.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하늘 부모님 성회로 교회 이름이 바뀌고 보니 갑자기 가정맹세가 바뀐 것이 기억나고 마음속에서 별별 생각이 다 난다. 어머님 지시에 의해서 가정맹세도 교회 명칭도 바뀌었고 이기성협 회장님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어머님의 말씀을 전달하니 내가 이런 저런 생각하는 것이 신앙인으로 해서는 안 될 자세다. 미요꼬, 어머님, 협회장님, 목사님에게 절대 복종해야 된다. 어머님은 참어머님, 아버님과 하나 되셨고 우리의 주인이시다. 미요꼬, 정신 차리고 절대 신앙, 절대 복종해야 한다. 어머님이 아버님과 다른 길로 가시는 것이 절대 아닐 것 같다. 그래도 어머님께서 아버님 지시를 따르시면 더 좋을 텐데 8대 경전도 바꾸시지 말고 원리각론에 하나님의 이성성상의 원리도 훼손하지 않으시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갈등이 없을 텐데. 미요꼬, 그래도 어머님께 절대 복종. 간발의 미요꼬.